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하룻밤 잘 주무셨나요? 예, 오늘은 시, 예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, 예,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예, 아, 날이 오늘, 어, 지금 여 며칠째 지금, 어, 이 차가운 날씨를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예, 저 좀 뒤차 좀 보내겠습니다. 예, 참 걸리적거리죠. 예, 어, 제가 오늘 이제, 어, 얘기하는 사항은 이 어젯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자정이죠. 자정 무렵에 이제, 어, 자정에서 새벽까지 이제 송영길이가, 어, 어제 이제 이 구속영장 실질 조사를 받기 위해서, 어, 이제 서울구치소에 대기를 해 있다가 결국에는 이 구속이 되었죠. 이재명 담당 판사로 알려졌던 이 유창훈 판사가 결국에는 이제 증거가 워낙 뼈박이고 드러난 것이 많기 때문에 어제, 어, 송영길에 대해서 이 뇌물을 관련해서 이 중대 사안이 너무 크기 때문에, 어, 증거인멸이 우려가 된다면서, 어, 구속영장을 이 청구를 했죠. 그리고 구속이 되었죠. 그리고 또 의아하게 그 시간에 이제 조사를 한다고 해서 이 극단적 선택을 했던 이정근의 남편, 또 그 후에 또 일억 원을 이 후원했던 이 송영길의 이, 이 고교 후배, 어, 결국에는 이제 또 극단적 선택을 또 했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좌파들이 최근에 잇따른 이 이 좌파들의 이번 극단적 이 죽음에 대해서 참, 어, 안타깝다. 그리고 이것이 이제 속된 말로 치면은 이 팔십 년대에 대학교를 다녔던 이, 이 오팔육이죠. 이제 육팔육이 되겠죠. 아무리 이제 육십 대 초반을 마구 달리고 있으니까, 어, 이 보면은 얼마나 이 보면은 이 사람들이 썩고 부패한지를, 어, 알 수가 있었죠. 어제 윤관석이가 그 시간에 어제 이 선고가 이제 징역 오 년이 이제 확정이 됨으로써, 어, 이제 이 감옥, 감옥으로 가면서 이제 윤관석이 하는 소리가 이, 이 돈봉투 내부는, 어, 오래전부터 민주당이 이 오래, 오래 간행이었다. 결국에는 이게 뭐 돈 선거였다는 것이죠. 예, 오늘 좀 날씨 좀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오십 분이죠. 열 시 오십 분이고, 어, 예, 지금 기온이, 어, 열 시 구 분 현재, 어, 영하 오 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죠.
그래서 이제 검찰에서도 이제 어 중요한 거는 그 뇌물을 받았던 이 민주당 의원들을 어 결국에는 이제 이, 이 이제 속속들이 이제 어 조사를 이제 한다는데 이제 그것이 있죠. 어제 그래서 뭐 어 어제 이제 이 송영길에 대해서 이제 영장을 이 구속영장을 발부한 이 유창훈 판사를 가리켜서 개딸들이 어 어용 판사라 그랬죠. 그러니까 뭐 반대되는 이 진영, 그러니까 이제 우파 진영에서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이 뭐 그런 것을 알, 알고 있었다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죠. 그러니까 이제 유창훈의 이제 오락가락한 이 판결이 어 도마 위에 올랐죠.
예, 그렇고 보니까 이제 내일이 이제, 어, 십이월 이십일이고요. 자, 이제 올 한 해가 그렇게 됨으로써, 어, 남은 게 이제, 어, 이제 열이틀이 이제 남게 되겠죠. 아, 이제 열 하루가 남게 되겠죠.
그래서 이제 이재명은 자기 자신이 이제 감옥에 안 가기 위해서 이제 어, 또 이제 그것을 이제 연장하는 것이죠. 실제 따지자면 이 송영길의 죄보다도 이재명의 죄가 그것이 중대 사안이 상당히 크죠. 그리고 이제 이 송영길이가 이 의심을 받을 만한 저항이 이 자기가 썼던 이 원래 폰을 갖다 없애버렸고, 어, 그 뒤에 이제 이 차명폰, 대포폰으로, 어, 이 송영길이가 연락을 주고받고 했다는 것이죠. 이 육팔육 이제 운동권 세력들이 얼마나 이 추접하고 추접하고 더러운가를 어, 여지없이 알 수 있었던 게 어, 그거고요. 이 운동권 세력들이 결국에는 이 지금의 이제 우리나라 이제 여야에 지금 다 포진이 되어 있는 어, 그런 상태죠.
예, 제가 이제 뭐 목적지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, 마치 어디 보면은 뭐 연어가 마치 뭐 이 험한 계곡을 오르듯이 어, 온갖 위협에 이, 이 소체만 노출이 다 돼 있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긴장의 끈을 늦춰서는 안 되죠. 이제 내일이 이제 제가 어, 뭐 이런 이제, 이제 가는 길이 마지막인데, 어, 물론 이제 오전 방송은 제가 이제 앞으로 또 다른 방법으로도 또 이제 어, 재개를 또 한번 어, 해보도록 할 것이고요. 그러니까 이제, 이제 이 송영길과 이재명과도 어, 그런 연결이 돼 있고, 그래서 이제 가다 이, 이, 이 그런 상황들이 워낙 지금 방대하고 크기 때문에 어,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또 수사가 또 계속 이어질 것으로 지금 어, 알려주고 있죠.
예, 이제 방송을 시작한 지, 어, 십팔 분째가 되었죠. 이 송영길의 형도 결국에는 이, 이 판사 출신의 그것인데 이제 변호사인데, 어, 결국은 이제 동생의 이제 그 법정 구속을, 어, 막, 막아낼 재간이 없었죠. 이 제가 어제 정정해 드려야 될 것이 이제 송영길이가 목사연 등 이 단체에서 이, 이 받은 뇌물의 이제 액수가 어제 팔억 삼천이 아니라, 어, 팔억 이천만이라는 것을, 이천만이라는 것을, 어, 정정해 드리겠습니다. 예. 예, 오늘 또 이제 날이, 어, 쌀쌀하고요. 그런데 이 단지 이제 위안거리가, 어, 이 바람이 별로 이제 없다는 것이 이제 그것이, 어, 약간 이제, 어, 만족할 만한, 어, 이제 그것이죠. 어제는 약간 이제 흐린 가운데 이제 좀 쌀쌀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뭐 햇살도 간간히 비춰주고요.
예, 뭐 송영길이나 이런 뭐, 뭐 좌파뿐만 아니고 어떤 진영이든 간에 죄를 지면요, 이 사필 규정이란 게, 어, 이제 정해진 이 수순대로 이제, 어, 가는 것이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이제 드리고 싶고요. 예, 뭐 오늘 뭐 이러한 내용으로, 어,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이제 뭐, 어, 제가 뭐 하루에 이 방송하는 게 하루에 한 두 편 하면 세 편밖에, 어, 방송을, 어, 못 해드리고요. 자, 어, 다들 남은 시간들, 어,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. 자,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, 어, 또 돌아오는 길에 또 방송에서 또 여러분과 또 소통 시간을 또, 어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